유준아. 뾰족이까지. 아니, 거기 말고 저기 하얀 뾰족이. 저 앞에 하얀 뾰족이 있지? 갔다 와. 뛰어 뛰어 뛰어. 유정이도 갈 거야? 뛰어 뛰어 뛰어. 여긴 넘어져도 안 아파. 와, 풍경 좋다.
내가 이겼네.
네가 이겼네.
내가. 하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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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드. 하드.
바람.
저거는 강아지 모양도 있어.
이거요?
아니, 저 뒤에 던져봐.
또 왔어요.
맞아요.
이거요?
뭐 타야지, 유정. 타고 싶다며.
네.
올라가. 후이.
왜요?
운 좋게 탔어.
안 닫아요.
문 자동으로 닫을 거예요.
아빠.
아빠도 거기 앉아?
여기
아빠는 니네 찍어줘야지.
아빠 여기 타면
아빠 니네 찍어줘야지.
그래?
니네 찍어줄 사람이 없잖아.
가다야. 야!
간다! 출발!
출발! <laughs> 재밌대.
출발!
아빠 재밌대. 자동으로 간다.
우와, 올라간다. 우리 아까 놀았던 데도 다 보인다, 그치?
네. 그럼 이따가 하나랑 뚜껑 없는 거 같이 타야겠다. 그치, 아빠?
근데 재밌다.
재밌대. 어?
오.
좀 빨라졌다.
김치 해봐.
찰칵 찰칵.
아이고 이뻐 우리 애기. 아이고 잘하네.
뿌이.
아니 또 이거 하려고 또.
아빠 하나는 왜 뚜껑 없는 거를 왜 타요?
만세도 한번 해봐. 만세. 요정 이렇게 만세 할 수 있어? 오이, 둘이 좋은 생각 났어. 하트 한번 어때? 하트 한번 해보자. 한 명씩 하트 해보자. 어떻게 하냐면, 그렇지, 이렇게.
아이고 잘하네 우리 이쁜이들.
너도?
여기 보고, 유진이도 여기 보고. <laughs> 손은 딱 안 붙어도 괜찮아. 이렇게 하면은 딱 좋아. 앞에 와봐.
아니, 그럼
얼굴도 보여줘.
오빠가 이렇게 하면 될까?
이렇게 해야지 이뻐. 이렇게 해야 이뻐.
그렇지, 그렇지. 그렇게 하는 거야. 옳지, 잘하네. 여기 보세요.
엄마, 이거 팔로 안 탔어.
응.
엄청 높이 내려가면 떨어지겠다.
뽀뽀 한번 해볼까? 응.
어휴, 야.
한 번 더, 한 번 더 살살.
<laughs>
뽀뽀 살살. 살살 뽀뽀. 우.
저기 애기차도 있다. 애기차.
어디?
꼬맹이차 저기 있어.
아빠 애기차도 있어요.
꼬맹이차.
왜 애기차?
정말 귀여운 차가 있네.
꼬맹이차.
이게 뭐야?
올라간다.
올라가는 소리 아니야?
나무보다 우리가 더 높아진다고?
진짜? 그런 적이 있어?
아니?
아,
유준아, 산보다 높아지는 것 같은데?
나 떨어지겠어.
맞아.
나 여기에서 떨어지겠어.
떨어지겠. 아, 그럼 조심해야지.
떨어지면 죽어, 아예.
예, 맞아.
죽어.
유준아, 산보다 높이 올라간 것 같아.
우리 구름에 더 가까워지고 있어.
맞아.
이제 거의 다 왔다.
응.
그것까지 가면 도착할 거야.
거의 다 왔어요, 저기. 아빠 저것 좀 봐요, 뒤에.
어머, 무서워.
나 그러다 여기까지 쿵 떨어지겠어.
스키 타다가 저기 박으면 어떡해.
응. 산 위에 이렇게 올라와 본 적이 있어?
그리고
올라가는 산에, 어? 여기가 어디야?
저 산보다 더 높은데?
진짜 저 산보다 더 높지?
여기 한보다 더 높은데?
그치? 우리 옆에 산보다 더 높지?
네.
이야,
이야.
와.
무서우잖아.
유정이 왜 짜부됐어? 어? <laughs> 유정이 왜 짜부됐어? 의자랑 한 몸이 됐네. 붙어갖고 떨어지질 않네.
오도도도도도도.
유정이야?
오빠 옆에 조금만 갈 수 있어? 오, 유종이가 와주네.
엄마, 나 딱 붙어 있어.
그러니까.
여기도 내려가.
응? 도착.
유진이도 여기 보세요.
못생긴 표정 하면 안 찍어줘, 아빠는.
안녕.
날파리.
괜찮아? 파리도 같이 찍고 싶대. 후! 여기 엄마 이거 뭐? 여기도 보세요. 하트. 집에 갈 거야. <laughs>
옳지. <laughs> 아이, 까비.
사람 불어. 김치.
우와, 엄청 멋있다. 엄청 멋있다.
가족 다 찍었다. 나 안 떨어져?
응.
나 사진 잘 나왔어?
와, 여긴 뭐야, 유진아?
아빠 떨어져 빵. 아빠 비글비글 돌아가는 거는 언제 타요? 어제도 이게 비글비글 돌아가는 거?
<laughs> 유정이가 졸린가 봐, 유진아.
정리야.
아빠 어때? 근데 어디?
야, 풍경 무엇이? <laughs>
엄마 좀 봐봐. 엄마 좀 봐봐. 엄마 좀 봐봐. 여정 얼굴 어디 있어? 엄마 어디 있어? 엄마 좀 봐봐. 엄마 여기. 엄마 눈 봐봐. 엄마 눈.
엄마 배고파. 엄마 이거 봐요.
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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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어? 엄마 어디 갔어? 돌아 돌아 돌아. <laughs> 돌아. 야, 여기 봐야지.
여기 봐, 카메라.
카메라를 봐야지, 아가야. 아, 좀 잘 해보자.